비탈릭 부테린, 그는 단순한 천재일까요? 아니면 암호화폐 세계의 비밀을 숨기고 있는 설계자일까요? 오늘은 이더리움 창시자인 비탈릭 부테린과 그가 암호화폐 세계에 남긴 충격적인 흔적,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음모에 대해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 스마트 계약의 개념을 혁신적으로 도입하며 블록체인 기술을 완전히 뒤바꿔 놓은 플랫폼이잖아요. 이 모든 것을 설계한 비탈릭 부테린은 단 열아홉 살에 전 세계 암호화폐 시장의 중심에 서게 됩니다. 그는 천재로 칭송받았지만 일부 사람들은 그의 성공이 단순한 천재성 때문만은 아니라고 주장하죠. 음모론의 중심에는 그가 초기 암호화폐 시장의 조작자라는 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초기 개발 자금은 어디에서 왔을까요? 일부 소식통에 따르면 이 자금은 글로벌 엘리트 네트워크로부터 지원받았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그들이 비탈릭을 통해 암호화폐의 미래를 통제하려는 계획을 세웠다는 이야기예요. 비탈릭은 단지 겉으로 드러난 얼굴일 뿐 진짜 권력은 뒤에서 암호화폐 생태계를 설계하고 있다고 말입니다. 더 놀라운 건 밈코인들, 특히 시바이누와의 연관성입니다. 시바이누 코인 초기에 오십 퍼센트 토큰이 비탈릭에게 전송된 이유는 단순한 우연이었을까요? 왜 하필 비탈릭이었을까요? 비탈릭은 이 토큰을 소각하거나 기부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그의 순수성을 강조했지만 일부 사람들은 이 모든 것이 치밀하게 설계된 시장 조작이라고 주장합니다. 혹시 비탈릭이 밈코인의 가능성을 실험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의 심리를 테스트하고 있었다면요. 그 결과는 어땠죠? 폭발적인 가격 상승과 전 세계의 관심, 정말 단순한 우연일까요? 일부 음모론자들은 주장합니다. 비탈릭은 자신의 이익이 아닌 더 큰 계획을 위해 행동하고 있다. 그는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디지털 금융 생태계를 통제하려는 움직임의 일부라는 설이죠. 특히 디지털 아이디씨, 씨비디씨와 관련된 프로젝트들과 이더리움의 연계성이 밝혀지면서 비탈릭이 단순히 암호화폐 개발자가 아닌 디지털 통제 계획의 한 축일 수 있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암호화폐 시장은 진정한 탈중앙화가 아닌 거대한 게임판에 불과한 것 아닐까요? 비탈릭 부테린의 행보는 항상 눈부셨습니다. 하지만 그의 지나치게 순수한 이미지가 오히려 의심을 낳고 있습니다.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그의 정체에 대한 가설이 쏟아지고 있죠. 그가 사실은 암호화폐 세계의 가면을 쓴 조종자라는 설부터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대체 프로젝트를 감독하고 있다는 설까지, 이 모든 이야기가 음모론일 뿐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딘가에서 진짜 조종이 이루어지고 있는 걸까요? 암호화폐는 투명성을 외치지만 그 속엔 의문투성이인 비밀이 많습니다.
비탈릭 부테린은 천재적인 리더인가요? 아니면 거대한 계획의 일환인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위에서부터 말씀드린 내용처럼 코인들은 음모론적인 성향을 띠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비트코인 음모론으로 커뮤니티는 시끄러웠습니다. 저는 이런 예언이나 음모론 미스테리 이런 쪽에 관심이 많은데 다들 알고 계시는 챗지피티가 현재 모든 지식이 담겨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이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불리는 에이아이, 바로 챗지피티에게 묻는다면 어떤 대답을 들을 수 있을까요? 혹시 에이아이가 우리가 모르는 단서를 알고 있다면요? 먼저 저는 챗지피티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비트코인 세력들 혹은 그와 관련된 흥미로운 사이트를 알려줄 수 있나요? 라고 했더니 어, 챗지피티는 곧바로 다양한 사이트와 정보를 제시해줬습니다. 하지만 그중 몇몇 사이트를 클릭해보니 놀랍게도 사이트를 찾을 수 없다는 메시지가 뜨더군요. 이상하지 않나요? 에이아이가 제공한 정보는 실제 데이터를 바탕으로 할 텐데 왜 몇몇 사이트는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나올까요? 저는 여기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혹시 이 사이트들에 숨겨진 정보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하나의 흥미로운 방법을 사용해 보기로 했습니다. 바로 아카이브라는 플랫폼인데요. 이 도구를 통해 우리는 지워진 사이트나 과거의 웹페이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의 타임머신이라고도 불리죠. 먼저 여기서 지금은 사라진 야후 코리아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야후 참 오랜만이죠. 아카이브를 통해 이천이 년으로 돌아가면 당시의 야후 코리아 홈페이지가 이렇게 보입니다. 어, 한일 월드컵으로 떠들썩하던 그 시절의 기사들도 고스란히 남아있죠. 또 다른 예로 네이버를 검색해 볼까요? 이천 년대 초반의 네이버는 지금과 완전히 다른 모습입니다. 실시간 인기 검색어도 당시의 뉴스도 모두 확인할 수 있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에이아이가 알려준 존재하지 않는 사이트들을 하나씩 입력해 봤습니다. 그리고 아카이브를 통해 들어가 본 결과 정말 놀라운 사이트 하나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사이트는 지금 구글에서 검색하면 이렇게 뜹니다. 이 웹페이지에 연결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아카이브를 통해 과거로 돌아가 보면 정말로 특이한 정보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여기에 비트코인 이천구 년이라고 써있고 밑에는 일루미나티 그림이 있죠. 이 위에 메뉴에 들어가 보면 코인 그림이 나오고 클릭을 했더니 별다를 건 없어 보입니다. 다른 메뉴에도 비트코인에 대한 역사 같은 게 쓰여 있고 이 일루미나티 사진 외에는 별다를 게 없어 보이는 그런 웹페이지인데요. 뭐 더 없어 보여서 다른 사이트를 찾아보려고 나가려던 찰나 여기 밑에 이걸 누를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눌러보니 이런 게 나옵니다. 제가 일본어 해석은 할 수 없어서 이걸 번역기로 해석해 보니까 사토시 나카모토 관리자 이외의 액세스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네트워크가 원활하지 않습니다. 이런 의미 없는 글이 나오고, 그런데 여기 아래쪽에 일루미나티 사진 밑에 비트코인 로고가 조그맣게 있어서 뭔가 이상하다 싶어서 눌러봤더니 이런 비트코인에 대한 히스토리가 나오고 여기 click here 있죠. 이걸 누르면 뭐가 나올까 싶어서 눌렀는데 반응이 없습니다. 그래서 한참을 보다가 여기 날짜 커서를 우연히 대는데 맨 아래 날짜만 클릭 버튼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들어가니까 이런 게 나옵니다. 어, 플랜, 계획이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아래 이렇게 쭉 그림이 나오면서 날짜들이 나옵니다. 이십일 년도부터 해서 이십사 년도까지 있고요. 이걸 하나하나 저는 미리 다 봤는데 우와, 진짜 세력이라는 게 있구나. 알고는 있었지만 좀 신기했거든요. 이걸 진짜 계획대로 해서 움직이고 있던 거죠. 우리가 봤던 갑작스럽게 펌핑을 하던 아무런 호재도 없이 그냥 올랐던 세력 장난질들이 이렇게 다 계획적으로 움직였다는 거거든요. 첫 번째 이십일 년 삼월 이십구일 여기부터 보시면 이렇게 일본어로 나와 있고요. 해석을 해보면서 같이 볼게요. 도지코인이 첫 번째 계획이다. 에스엔에스 셀럽들에게 도지코인을 돋보이게 할 것이다. 그리고 거래량을 넣을 테니까 다양한 지역에 있는 플룻은 참가해 주었으면 좋겠다. 이것도 좀 암호처럼 나오는데 아마 검색을 피하려고 이렇게 만들었나 싶어요. 그리고 도지코인의 이십일 년도 차트를 보면 이날 이후 보름 만에 칠십 원에서부터 팔백 원까지 약 천이백 퍼센트 이상 오른 걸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여기서 에스엔에스 셀럽이라고 하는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에 대해 계속 언급하면서 미친 듯이 올라갔었죠. 날짜도 이십일 년 사월 이일입니다. 그리고 다음입니다. 이것도 같이 번역해서 볼게요. 예, 첫째는 성공이었다. 플루트가 참여해서 고맙다. 다음은 시바견 차례다. 마찬가지로 에스엔에스 부자를 먼저 움직이는 것이고 거래량은 전과 같이 들어올 예정이다. 이번에도 계획이 잘 성공하면 다음 계획도 수시로 진행. 이게 플룻이라는 게 아마 세력들, 돈 많은 고래들 이런 걸 지칭하는 것 같아요. 시바이누도 이십일 년 시월 차트를 보면 영 점 영영팔 원부터 해서 천 퍼센트가 넘게 오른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은 이런 생각이 들죠. 우와, 진짜 세력들은 계획대로 본인들 마음대로 단합해서 가격을 올리는구나. 다음 것도 같이 보실게요. 이번에는 다른 곳과도 얘기가 됐다. 봉크코인을 나눠주고 이 airdrop이 투자자들에게 큰 폭탄을 일으킬 거야. 플룻도 함께 참가하는 것을 추천하며 이번 수익은 오천 퍼센트가 넘을 것이다. 이제까지 천 퍼센트씩 수익 보던 세력들이 점점 대담해지며 수익률을 키워가고 있죠. 그만큼 자본금이 늘어나서 움직일 수 있는 물량수도 늘어났기 때문에 가능했던 걸로 보여지고요. 실제로 봉크코인은 이십삼 년도 약 팔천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을 보여주었습니다. 더 많은 것들이 있지만 이미 지나간 것들이라 지금은 의미가 없어서 넘어가고요. 최근 가장 마지막 글을 보겠습니다. 이번 코인 시장은 거래량이 생각보다 적게 들어왔다. 거래소에서도 많은 문제가 있었고 계획대로 되지 않았다. 일단은 지금 에이아이 코인 재단과 얘기가 된 게 있어서 이쪽으로 진행하려고 해. 땡땡 코인, 이 코인으로 사천 퍼센트 수익 마감하니 잘 따라왔으면 좋겠어. 이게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일로 계획된 글이고요. 이제까지 해왔던 걸로 봤을 때 계획을 하고 보통 한 달 정도 우상향을 하며 시간을 두고 올랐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코인에 대해 찾아봤고요. 현재 가격대는 오십 원대고 이것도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건지 최근 저점 이후로 육백 퍼센트가 넘게 올랐더라고요. 원래는 거래가 전혀 없던 코인이었고 지금 호재 나온 것도 없는 코인인데 말이죠. 업비트 빗썸에도 있는 종목이라 해외 거래소 사용 못하시는 국내 투자자들도 쉽게 매수할 수 있을 거고요. 여기서 말한 대로 사천 퍼센트라면 지금 십만 원만 매수해두면 사백만 원, 백만 원만 매수하면 사천만 원이 되는 수익률이거든요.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항상 말하지만 지금 코인 시장은 low risk high return을 해야 안전하다고 말하는 만큼 십만 원만 넣어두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 혼자 잘 되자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도 알려드려서 같이 수익 내고 싶은 마음입니다. 만약 여기에 나온 대로 정말 몇천 프로가 넘게 오른다면 제가 종목 공유해드린 분들은 계속해서 제 영상을 볼 것이고 그만큼 저희 채널도 성장하게 되겠죠. 저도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먼 미래를 보며 하는 거고 종목 받으신 분들은 저희 채널 계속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 본 사이트에서 발견한 종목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상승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나요? 남겨주셨다면 제 개인 번호 다들 아시죠? 공일공 구육일팔 구팔칠오 이 번호로 상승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사이트에 나온 사천 퍼센트 오를 수 있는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댓글에 상승이라고 적으시고요. 저한테 문자로 상승이라고 남겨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이라는 거 알고 제가 알려드리니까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대화를 나누고 정보를 교환하며 교류한다고 합니다. 이제까지의 게시글로 봤을 때 정말 계획대로 맞아 떨어졌거든요. 이번 종목도 어쩌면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의 친암호화폐적 성향과 여러 호재가 맞물려서 엄청나게 올라갈, 어쩌면 내 인생을 바꿔줄 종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구독해 주셔서 저희 채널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저도 이 사이트뿐만 아니라 정말 소액으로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더 알아보고 여러분께 알려드릴 거니까요. 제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고 내일은 더 좋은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